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같이 보실 코인은 소닉 SVM 같이 보실 거예요. 최근에 매수하신 분들도 마찬가지로 소닉 SVM이 계속해서 하락을 하게 되면서 많은 걱정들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시란 말씀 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청을 꼭 끝까지 하신다면 분명히 수익 매도할 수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하셔서 대응하시길 바라겠고요. 사실 소닉 SVM이 이렇게 떨어질 이유부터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소닉 SVM 같은 경우에는 업비트 상장 하루 전까지 3만 USDT로 72만 소닉을 바꿔주는 이러한 사전구매 이벤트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100% 언락이었기 때문에 사기만 하면 무조건 팔 수가 있었다라는 것이고, 이 영향을 받아서 상장날 이후로 계속 빠졌다라는 것이고, lock-up된 물량까지 중간에 750원 라인대에서 풀리면서 2차적으로 더 빠져버렸어요. 중요한 것은 개인 투자의 lock-up 물량들이 빠져나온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소닉 SVM 가격이 하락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 심지어 하루 전까지 사전구매 이벤트 했던 이 가격들을 보면 30만원 어치 소닉 SVM을 산 사람이 1,500만원 이상 벌고 매도를 할 수 있었던 이러한 상황이었거든요. 즉 다시 말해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30만원 사전 구매했는데 1,500만원이 됐으면 당연히 추이를 보고 매도하고자 하는 이런 분들이 많으실 거 아닙니까? 그런 영향으로 지금 떨어졌다라는 것이고, 이때 물량이 100% 언락이었기 때문에 아무 때나 팔 수 있으니까 그 물량이 일단 1차적으로 나왔고, 그리고 lock-up된 물량도 과거에 사전 구매하신 분들도 마찬가지로 30만원 투자했다고 하더라도 뭐 1000만원 이상, 이때는 더 쌌거든요. 과거에 사전 구매했을 때는 그 물량까지 나오면서 지금 소닉 SVM 많이 하락한 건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지금 고래들 지갑 이동 추이를 좀 보셔야 돼요. 소닉 SVM 고래 지갑 이동 추이를 보시면 최근 들어서 그래도 고래 이동이 활발해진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활발해지고 있다라는 것이고, 이 부분이 왜 중요하냐면 이때 당시에 사전 구매하면서 엄청난 물량을 팔았던 비교적 엄청나게 크게 매수했던 고래 지갑들만 추적해서 형상화된 차트를 지금 보신 건데, 그 고래들이 최근 들어서 계속해서 매수를 하고 있다라는 것이고, 그 말은 즉 다시 말해서 2차 펌핑이 곧 나온다라는 것입니다. 2차 펌핑이 왜 나오냐라는 것인데, 지금은 개인 투자자들 lock-up 물량이 풀렸지만 이제는 이것보다 훨씬 더 큰 물량을 갖고 있는 VC들, 즉 다시 말해서 기관들이나 과거에 엄청난 금액 30만원, 우리는 100만원 무서워서 이렇게 사지 않습니까? 사전구매 때. 이때 당시에 수억, 수십억을 투자했던 물량들이 이제 lock-up이 풀리게 될 건데, 물량이 풀리는 시기에 맞춰서 펌핑을 시킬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지금 300원대, 만약에 100억이라고 가정합시다. 이익이 100억인데 만약에 1,500원까지만 올린다고 하더라도 500억의 이익을 벌 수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많이 내려오기도 했고 펌핑만 시킨다면 100억이 500억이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랑 금전 단위가 다르기 때문에 이러한 친구들이 매도할 때, 펌핑 시킬 때 같이 이동을 우리도 같이 움직여줘야 된다라는 것이고, 그렇게만 매도를 진행한다면 우리도 잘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 단 중요한 것은 너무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은 추가 매수 통해 가지고 세력들이 lockup 물량 팔기 위해서 펌핑을 시킬 때 이 시기에 맞게 매도를 하셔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한데요. 지금 단가별로 여러분들 추매 가격이 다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누구는 1,500원 물려 있어요. 1,300원입니다. 1,000원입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이 추매 가격 같은 경우에 6페이지 이후에 제가 적어놨어요. 어떤 가격에 사신 분들은 어디서 매수를 하셔라 이렇게 적어놓은 대응 자료집을 무료로 그냥 배포를 다 드리고 있고, 영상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누구나 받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페이지 마찬가지로 고래 이동 추이를 제가 또 나타내 놨습니다. 가장 최근이죠. 이 부분을 잘 참고하셔서 제가 어디까지 올라갈지 대략적으로 차트를 그려놓은 3페이지 목표가 부분 잘 참고를 하시고요. 그래서 추매만 잘 이루어진다면 수익 매도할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대응을 잘 하셨으면 좋겠고, 세력 평단이라든지 이런 고래 지갑들 추이에 따라서 lockup된 물량 풀리는 시기에 맞춰서 펌핑을 시킬 건데, 이 부분은 유튜브 영상 통해서 다 말씀은 못 드려요. 왜냐? 유튜브 제재가 바로 들어옵니다. 과거에는 그냥 다 말씀드렸는데 유튜브에서 제재가 들어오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이 부분은 대응 자료집 통해서 지금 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렇다면 대응 자료집 받는 방법 10초만 설명드리고 제가 그동안에 한두 달 동안 매매했던 내역을 인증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 부분 참고하셔가지고 같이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대응 자료집 받으시는 방법 설명드립니다. 010-5570-8249로 대응이라고 문자 주시면 대응 자료집 바로 발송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좋아요만 눌러주시고요. 010-5570-8249로 대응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바로 보내드릴게요. 자, 실제로 제가 어떻게 소통을 하고 있고 무슨 종목들을 매매하고 있는지 조금 제가 보여드릴 건데요. 제가 급등 코인들만 찝어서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어떤 코인들을 매수했는지 보여드리기에 앞서서 리딩방이 절대 아닙니다. 리딩해달라고 자꾸 하시는데 리딩방이라고 보시면 안 돼요. 그냥 제가 들어간 자리랑 매도하는 자리만 그냥 말씀을 드릴 뿐이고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겁니다. 리딩방이 아니기 때문에 돈을 받지도 않고요. 돈을 준다고 해서 받지도 않고 돈을 줄 테니까 리딩 해주세요 뭐 이렇게 말해도 이 부분은 절대 안 하고 있다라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가장 최근에 매매했던 종목은 9,350원에 가스 절반 매도하고 10,000원 이상 올라갔을 때 전량을 처리를 했는데, 지금 보시면 가스 보유 중이신 분들 평단 얼마십니까? 제가 물어봤죠. 6,600원입니다. 뭔 일이 있습니까? 오늘 수급 좀 들어오네요. 9,350원 뭐 절반 체결까지. 내용을 보시면 가스 매수 타점을 보세요. 요 가격이죠.
6,600원 라인대에서 매수를 했습니다. 거의 최저점 매수를 했고 안전하게 어떻게 매도했죠? 9,350원 라인에서 절반을 처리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물량 어디서 매도했는지 여러분들이 정확히 보셔야 되는데요. 나머지는 제가 10,500원에 매도 예정이라고 분명히 말씀드렸고 수익 감사합니다. 간만에 터진 느낌이네요. 말씀 주시면서 어제 10,500원에 걸어둔 내용 팔렸네요. 이렇게 제가 매도가까지 정확하게 드리고 있어요. 10,500원이면 얼마냐면요, 정확히 최고점 근처예요. 어떻게 보면 운이 조금 좋았다고라도 볼 수가 있는데 이 부분은 거래량을 다 예측하면서 매도하고 있다 보니까 엄청나게 정확한 타점이 지금 나오고 있다라는 것이고, 분봉상으로 봤을 때도요, 여러분들 최고점이 10,500원 살짝 넘기고 다시 내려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가스를 6,600원이라는 가장 저렴한 가격에 매수를 하고 10,500원이라는 최고가에 매도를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중요한 것은 가스도 물론 40-50% 이상 수익이 났지만 이것보다 더 많은 수익이 나고 있어요. 어떤 종목이냐면 최근에 1,000원 이하에서 5,000원 이상 500% 이상 넘는 상승을 보였던 UX링크라는 종목입니다. 제가 UX링크 매수 타점을 언제 드렸냐면요, 카톡방에 제가 UX로 검색을 했는데요. 과거에 매수했던 종목입니다. 얼마에 매수했는지 보셔야 돼요. UX링크 분할 매수 중 종목 추가인가요? 예, 추가입니다. 지금 들어가도 되는 종목인가 해서요. 그래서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830원 이하에서 계속 분할로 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830원이면요, 까마득해요. 사실 800원부터 5,000원 부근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이 500% 가까운 수익을 저희는 다 수익을 봤습니다. UX링크 같은 경우에도 한 번에 다 끝나지 않아요. 아직 세력성 물량이 다 나가지 않았기 때문에 다시 잡아서 거래량만 다시 받쳐준다면 또다시 높은 수익률 보고 나올 겁니다. 이러한 부분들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 분명 계실 거예요. 밑져봐야 본전입니다. 이 소통방은 진짜 실제 하는 소통방이고요. 여러분들 누구나 참여가 가능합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40% 정도 수익을 봤죠. 실제로 저희가 매매하고 있는 방이고요. 제 모든 걸 걸고 지금 이러한 종목들 같이 매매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밑져봐야 본전입니다. 함께 매매하고 싶으신 분들 계시다면 저희 소통방 입장 방법 말씀을 드릴 건데요. 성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초대 드릴 건데요. 010-5570-8249로 성장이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지금 초보 투자자분들 뿐만 아니라 베테랑 투자자분들도 상당히 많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소통을 하면서 서로 도와가면서 투자를 하면 분명히 더 좋은 수익 날 수 있다 자신하고 있고요. 010-5570-8249로 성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신다면 제가 리딩 업자인지 이러한 번호만 빠르게 확인하고 초대 링크 바로 발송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11월 달에 매수했던 종목들도 보여드릴 건데 많은 종목 할 필요가 없어요. 올라가는 종목들만 매수하시면 됩니다. 이러한 종목들 딱딱 집어서 여러 개 사라고 안 합니다. 하나하나씩 집어드리고 있고, 이때 당시에 11월 10일 날에 폴카닷 너보스 담는 중입니다 라고 말을 했고요. 뭐 부담되는 가격인데요 라고 했어요. 11월 10일 날짜로 좀 돌아가서 보면 요때가 11월 10일입니다. 8,000원 이하 가격대 근처였었고요. 아시다시피 5,000원부터 8,000원까지 올랐기 때문에 너무 많이 올라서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도 계셨는데 살짝 눌리고 어떻게 됐습니까? 살짝 눌리고 쭉쭉 올라갔죠? 그렇게 해서 15,000원 이상까지 갔습니다. 그래서 두 배 가까이 또 수익을 저희가 성공을 했다라는 것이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기에는 부담스러운 자리일 수도 있지만 결국에 세력들이 많이 들어오는 종목들, 고래들이 관심이 있어하는 종목들 타이밍에 맞게만 들어간다면 누구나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너보스 같은 경우에도 11월 10일 날짜에 매수를 했었죠. 그리고 살짝 눌렸다가 결국엔 어떻게 됐습니까? 25원 위까지 올라갔어요. 즉 다시 말해서 너보스 같은 이러한 종목들도 20% 30% 수익을 또 챙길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많은 종목 아니고요. 올라갈 수 있는 종목만 딱딱 집어드리니까 소통방 참여하시면 분명히 같이 수익 내실 수가 있고요. 리딩방이 아닙니다. 리딩방이 아니기 때문에 금전 요구를 절대 하는 일이 없어요. 제가 분명히 약속드립니다. 구독해주신 분들, 영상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누구나 참여 가능하고, 제가 끝까지 뭐 주식이 됐던 코인이 됐던 지금 투자 생활 하면서 저도 같이 소통하면서 하는 게 재밌거든요. 여러분들 참여하셔가지고 같이 소통하셨으면 좋겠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거는 주식이에요. 게임스탑 같은 경우에도 뭐 주식이긴 하지만 40% 이상 수익을 냈고요. 이 부분도 당연히 인증을 할 수가 있고, 뭐 이 40%가 간 거 가지고 제가 말씀드리긴 뭐하고, 사실 트럼프 미디어가 또 한 5배 이상 올랐었죠. 여러분들이 날짜를 한번 주목해 보세요. 8월 5일 날에 트럼프 미디어 보유하신 분 계시면 알려달라, 매수를 제가 하라고 계속 강조를 드려왔었고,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8월 5일 27불 근처가 우리가 매수를 시작한 날입니다. 그 이후에 사실 16불 이하까지 떨어졌어요. 어마어마하게 하락이 크게 나왔는데, 이러한 하락이 있으면 사실상 매도하고 싶을 겁니다. 사람이라면 솔직히 말해서 거의 반토막까지 빠졌기 때문에 매도하고 싶었을 거예요. 하지만 세력들이 들어와 있고 올라간다는 확신만 있으면 끝까지 버티면 되는데요. 제가 트럼프 미디어 뭐라고 계속 말씀드렸었냐면 반응 없으면 계속 담아둬라라고 강조를 드리고 있죠. 마이너스 10% 테마주다 보니까 한 번에 크게 움직인다. 그래서 계속해서 담아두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었고, 이분도 평단 30달러에서 계속 매수를 하면서 10달러 후반에서 20달러 초반대까지 맞췄었는데요. 그 이후에 주가가 50불 이상까지 올라가면서 2배 이상이 또 올라왔습니다. 결국에는 20달러부터 50달러까지 올랐거든요. 그러니까 즉 다시 말해서 이러한 종목들 한 번에 올라갑니다. 세력성 종목들은 개인 투자자들을 끌고 가지 않습니다. 제가 돈을 가진 세력이 아니다 보니까 바로 출발하면 좋겠지만 때에 따라서는 살짝 눌릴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세력성 종목들은 2배 이상 저희에게 수익을 안겨다 준다라는 것이죠. 사실 뭐 이것도 타점을 좀 더 정확하게 해서 10달러 초반대 잡았으면 거의 5배 이상의 어마어마한 수익이 날 수 있었는데요. 그렇지만 방에 계신 분들 모두 2배 이상의 수익을 봤다라고 강조를 드리겠고요. 코인뿐만 아니라 사실 주식도 마찬가지고 돈 되는 것은 다 하고 있어요. 차트 매매, 세력들 들어온 거 확인하고 돈 냄새가 났다 하면은 달려들고 있고요. 이러한 부분들 제가 공유 드릴 수 있는 부분들 공유 드리고 있으니까 많이들 밑져봐야 본전입니다. 한번 참석해 보셔서 큰 수익 가져가시길 바라겠고, 참여 방법 그렇다면 설명드리고 소통방 참여 방법 말씀드릴 건데요. 리딩방이 아니기 때문에 돈 요구하는 일 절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해주실 거는 구독만 한 번씩 눌러주세요. 좋아요만 한 번씩 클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힘이 되니까요. 저랑 함께 투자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대장 알트코인 정보뿐만 아니라 매수매도 타점 제공 다 드리죠. 그리고 해외 커뮤니티에서 화제가 되는 코인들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난 해외 거래소를 아직 한 번도 사용 안 해봤다. 가끔 제가 해외 거래소 상장되는 밈코인들 말씀을 드리는데 누구보다 더 빠르게 사전 구매 혹은 해당 코인 매수할 수 있는 방법 PDF 파일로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동안에 영상을 보셨지만 어떻게 매수하는지 솔직히 헷갈린다 하시는 분들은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 혼자 운영하는 방이 아니고 여러분들과 같이 만들어가면서 성장하는 방입니다. 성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초대 드릴 건데요. 010-5570-8249로 성장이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지금 초보 투자자분들 뿐만 아니라 베테랑 투자자분들도 상당히 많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소통을 하면서 서로 도와가면서 투자를 하면 분명히 더 좋은 수익 날 수 있다 자신하고 있고요. 010-5570-8249로 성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신다면 제가 리딩 업자인지 이러한 번호만 빠르게 확인하고 초대 링크 바로 발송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